다산문화예술진흥원은 지난 15일 정약용 도서관에서 106세 철학자 김형석 교수의 인문학 강연을 개최했다고 17일 밝혔다. 김형석 교수는 대한민국 철학계의 거장으로 오랜 세월 철학을 연구하고 강단에서 후학을 양성해왔으며 많은 저서를 통해 연륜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사유와 따뜻한 메시지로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왔다. 삶의 지혜와 시대를 관통하는 삶의 비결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강연에서 김 교수는 100년이 넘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얻은 통찰과 철학을 바탕으로 인생의 지혜를 전달하고 시민들과 직접 소통하는 등 참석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다. 한 강연 참석자는 삶을 성찰하고 행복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배우는 뜻깊은 시간이었다라며 소감을 전하기도 했다. 이효상 원장은 앞으로도 시민들이 수준 높은 인문학 강연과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회를 마련하겠다 고 말했다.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이번 강연에서 깊은 울림을 주신 김형석 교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라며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상상, 더 이상 남양주시를 만들기 위한 적극적인 행정 지원을 통해 관내 지역 문화예술이 거듭 발돋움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겠다 라고 말했다.